바로 판다팜을 해볼 건데, 자, 좀 해놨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딱 해봤는데, 어, 네, 해봤는데, 네. 자, 자, 십일 레벨부터 십삼 레벨까지는 못해가지고, 일단 십일 레벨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일 레벨 내가 어떻게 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자, 판다팜. 지금, 사, 사, 사 편이었나? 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는, 기억, 아, 이거 기억날 것 같은데, 이거. 나 이렇게 먼저 했고, 바꾸고, 이쪽, 이쪽을. 그 다음에, 바꾸고, 그 다음에, 이쪽을. 그 다음에, 어저께 못한다고 생각해서 그냥 이쪽을. 그 다음에 요거를 이쪽을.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했, 했었지? 아마도? 어떻게 했더라? 됐다. 초록색을 일단 맞추고, 그 다음에 요거. 난 요거 그냥 일단 놔두고, 파랑색은 파랑색 다 놔두고, 좋아서 이때 파랑색을 씁니다. 왜냐고요? 저도 몰라요. 오케이. 자, 일단 아기 하면 한 마리 구출해, 구출해주고, 나중에 되면 되게 어렵기 때문에 좀 미리 연습을 많이 해야 돼, 해야 놔두, 해야 됩니다. 요거는 꺾기로. 꺾기, 오케이. 좀 오늘은 좀 렉이 걸리네. 꺾기, 오케이. 와, 이거, 이거 대박이다. 어, 일단 이쪽으로. 다음 이건 이쪽. 오케이. 오케이. 이쪽. 오케이. 다 오케이야. 나 다 하면 다 오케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초록색 그냥 이쪽에 딱 던지고, 던져주시고, 일단 요걸 먼저 잡고 요걸 던지고, 그 다음에 요걸 딱 던지면 자, 좋습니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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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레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십이 레벨 같은 경우는, 십이 레벨 같은 경우는 저도 모르겠고요. 십이 레벨. 어, 똥돈 실화냐? 십이 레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십이 레벨 같은 경우는 아주 조심, 조심, 조심을 해야 되겠죠? 자, 일단은 이거는 이쪽을 먼저, 그 다음에 이쪽을 뚜아! 남자, 남자. 지금 왜 그게 나오냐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겠지. 에이, 당연히 몰라요겠지. 아니에요. 사실은 뭐, 뭐냐면 몰라요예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This is a very nope. 자, 요거는 다당. 손에 땀이 아주 많이 나거든요. 바꾸고 당. 자, 전략적인 게 있어야 됩니다. 뭐 전략적인 그런 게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생각하시겠지. 아, 저 사람 짱, 짱 뚫어본다. 네, 맞아요. 저 짱 뚫어봐요. 자, 아! 잘못 던졌다. 큰일 났다. 이거 완전 전략적인 트롤 아니야, 이거. 오케이. 깨꾸? 오케이. 아주 되게 좋아, 아주. 어? 아기한테 던질 걸 그랬나? 오케이!
들 수 있으려나? 오케이! 좋습니다. 뽀롱뽀롱, 팍팍팍. 굉장해요. 이렇게 돼서 어, 십이 단계도 바로 클리어 했습니다. 자, 다음 십삼 단계 나와. 아, 똥폰 보소. 음, 곧 있으면 십월 마지막 날이 할로, 할로윈, 할로윈인 거거든요. 다들 아시죠? 와, 와, 지금, 와, 지금 십일월 달까지, 어, 시-, 친구랑 경쟁도 할 수 있네. 나중에 하고. 제가 아직은 페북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지웠어요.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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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페이스북 만든 사람 무시하면 안 되지. 어, 뭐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거야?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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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당연히 알지. 아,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게 어려운 이유는, 어려운 이유가 다 있어. 이게 이런, 이런 단계가 좀 어려워요. 이거는 이제 여기 초록색을 다 얻을 수 있죠. 던지시고, 그 다음엔 던지면 안 돼. 던지시고, 뜬, 뜬, 뜬. 좋습니다. 이야! 기야! 띵! 뭐냐고요? 이상한 짓. 오케이! 야! 근데 참 어이없는 게, 왜 이렇게 애기를 많이 낳니? 어떻게 판다가 이렇게 많이 낳니? 오케이. 많이 먹어서 그렇겠죠. 쪘어, 쪘어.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잘 딱딱 노려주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딱 요쪽 노려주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딱 이쪽 노려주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푸릉풍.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아, 오만 점 넘을 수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디제이 혁이라고 해요. 이거 개그 콘서트에서 그거 뭐였지? 김대희, 김대희 아저씨가, 아저씨라고 하기 좀 그렇나? 김대희 씨가 그거 대가 필요해 있잖아요. 그 전에 십삼 단계였나? 십삼 단계였나? 뭐 나오겠지 뭐. 몰라 몰라. 나오면 그냥 뭐 스킵하고. 아, 예, 역시. 자, 그러면 세 개? 여기 딱 맞춰주고 떨어뜨립니다. 여기 딱 교체한 다음에 이쪽에 맞춰주고 떨어뜨립니다. 나 요거 한 다음에 이거 타고 떨어뜨립니다. 여기를 딱 준비해서 이쪽을 딱 오케이 떨어뜨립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딱 준비해서 이쪽을 떨어뜨립니다. 그 다음에 이쪽 딱 준비해서 이쪽을 떨어뜨립니다. 맨날 유행어 한 가지 있잖아. 그, 막, 어? 한 유튜브에 뭐 유행 같은 거 있잖아. 그런 느낌? 무슨 느낌이냐고요? 시청자들로 생각한다. 에이, 당연히, 에이, 몰라요. 이렇게 하겠지. 아, 이번이 좀 달라요. 진짜로. 아까는 뭐 몰라라고 했잖아. 이번에는 몰라라고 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되게 병맛스러운, 네, 깡깡이TV. 오케이, 나이스, 이게.
지금 할 게 없을 때는 이렇게 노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아기 구출 쓰고, 이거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일단 여기 다 없애줘요. 좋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구독하기. 어, 렉 걸려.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